자, 이 차는 포르쉐 파나메라 4입니다. 앞에 브레이크 패드가 다 됐어요. 얼마큼 다 됐는지 확인하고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서도 육안상으로 다 확인이 됩니다. 거의 없죠. 이 부분인데. 자, 이쪽 운전석인데요. 완전 다 붙었네요. 네, 분해합니다. 네, 분해했습니다. 캘리퍼고요. 패드가 좀 많이 닳았죠? 거의 뭐 1mm, 2mm, 1mm 밖에 없습니다. 이게 그 디스크가 턱이 좀 많이 졌어요. 이런 경우는 좀 턱을 날리고 조립을 하면 좋은데 고객님께서 거부하십니다. 어쨌든 뭐 이렇게 조립하겠습니다. 신품 오는 대로 조립해서 조립 영상 찍겠습니다. 깨끗하게 닳았습니다. 예, 4개 다 교환했죠. 네. 자, 교환 다 했습니다. 예. 저렇게 두께가 꽤 있죠. 새 거니까. 네, 포르쉐 파나메라 4 앞에 브레이크 패드 마모 많이 됐는 거 교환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